하나님 정말 계십니까? 계신다면은 나를 좀 살려주세요. 이거 한번 하는 게요, 그렇게 큰 손해 아니거든요. 정말 자기 영혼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할렐루야. 매일 예배 드리세요. 마이클 목사입니다. 요즘은 바빠서 어, 이렇게 비디오도 못 올리고 어, 이렇게 매일 예배를 드리고 또 사람들하고 같이 기도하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직장을 <laughs> 다니기 때문에 이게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게 됩니다. 어떨 때는 간첩 할머니 만난 적도 있어요. 그분이 저 북한에 보내려고 그랬어요. <laughs> 자기가 봤을 때 뭔가 좀 이렇게 어, 어, 이게 뭐 뭔가 신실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 모양이죠. 저는 그분은 복음을 전하려고 했었고 그 굉장히 충돌이 있었던 적이 있는데요. 나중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근데 음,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면 다 되냐 이런 말 물어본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예수님 믿으면 다 됩니다. 음? 그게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참 이야기하기 어려운 거죠. 그죠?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내일 아침에 하나님 속상해서 하나님 죄인들 다 데리고 가세요. 그러면 사실 저부터 일차게 <laughs> 가게 돼 있어요. 어, 죄인 아닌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죠? 두 사람이 생각이 나요. 그 극과 극이었던 분인데요. 한 분은 어, 제가 이렇게 신원이 파악이 될까봐 자세한 거는 다 말씀을 못 드리는데, 한 분은 큰 사기 사건에 연루가 됐었더랬어요. 그 자기 말로 어, 뭐지? 네 사람 죽, 죽인 셈이죠, 자기가. 그러니까 미국에는, 미국 오실 때 조심해야 되는데, 미국에는 이렇게 사기 이렇게 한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가게 같은 거 팔 때도 팔기 전에 어수룩한 사람 한국에서 오면은 이렇게 어, 이 장사 잘 되는 척 이렇게 친구들 불러가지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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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다음에 팔고 나서는 이제 아무것도 안, 아무도 안 오는 거죠. 그러면은 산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지죠, 사실은. 어, 그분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가게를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그 산 사람이 사실은 우리 동네 옛날에 굉장히 큰 뉴스였거든요. 예, 그 산 사람이 자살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자살했냐면 자기 그 이렇게 일종의 사기 아닌 사기죠. 사실은 법적으로 보면 뭐 사기는 아니지만 사기죠. 근데 에, 자기 와이프가 그거를 장사를 하려다가 너무 힘들어서 죽었어요. 이 아저씨가 그거를 혼자서 미국 와서 이렇게 하다가 어, 어느 순간 사기를 당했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그때 사기 공모해가지고 얼렁뚱땅 했던 사람들을 세 사람을 다 총으로 쏴, 쏴가지고 죽였어요. 근데 이분은 다, 다른 두 사람은 죽었고 이 사람은 총알 여덟 방이 맞았는데 살았어요. 자기 말로는 자기 인생이 정말 양아치 인생이었다 이렇게 저한테 고백했거든요. 근데 이 총 여덟 방 맞고 자기 말로는 그 앰뷸런스가 올 때까지 십칠 분 동안에 그 이게 바닥에 누워 있는데, 콘크리트 바닥에 누워 있는데 자기 몸에서 흘린 피가 철푸덕거리는 거를 느끼면서 아, 이렇게 죽는구나. 그때 이 사람한테 어, 이게 깨달음이 온 사실은 그죠. 우리가 제가 이렇게 저도 이렇게 보면은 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를 하십니다. 그 마음에 문을 두드리시고 열어주시고. 이분 그때 회개를 한 거예요. 근데 저한테도 뭐 총알 보여주시고 뭐 <laughs> 총 맞은 자국 살아났어요. 살아나가지고 그 한참 후에 그 이후에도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아, 정말 예수님을 믿으려고 발버둥을 쳤고 또 어느 날 성령님이 그 마음에 임하셔가지고 그 정말로 예수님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우리도. 근데 그 이제 그 물론 그 이후에도 그분한테 환란이 뭐 그냥 갑자기 딱 끊긴 게 아니라 그 세상 물이 빠질 때까지요 그 환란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사라지죠. 뿌리가 잘렸으니까. 근데 또 한 분 있어요. 또 다른 한 분은 할머니신데요. 그분은 자기가 포주 <laughs> 별의별 사람 다 있죠. 그래서 기, 그분을 <clears throat> 어떤 제가 복음 전했던 분의 소개로 만났어요. 그, 그, 이렇게 마음에 어, 무거운 짐도 많고 나이를 먹을수록 몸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영적인 눈을 더 뜨게 돼요. 그래서 죄랄지 어, 세상의 타락이랄지 이걸 더 정확하게 보고, 사실은 노인분들은 어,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어, 선생님 뭐 이렇게 안 그러면 할아버지 세상이 새카만 죄라는 거 아시죠? 이러면 대부분 수긍해요. 젊은 분들 수긍 안 해요. 어, 제일 수긍 안 하는 게 이제 사십 대 초반부터 오십 대 중반까지. <laughs> 그런데 그 할머니 제가 세 번인가 만나서 복음 세게 전했어요. 정말. 근데 뭐 같이 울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랬었죠. 어. 그 복음 전하고 와서 저 굉장히 아팠어요. <laughs> 영적으로 센 사람, 어, 이렇게 저거 하면은 또 어떨 때 저도 아플 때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분 세 번째 이렇게 하고 이럴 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다른 사람은 다 용서해줘도 자기는 용서 안 해주실 거래.
왜 그러십니까? 자기는 악한 짓을 참 많이 했다는 거예요. 여자도 팔아먹고. 그래서 하나님이 다 용서해줘도 자기는 용서 안 해주신다 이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네 번째 만남을 가지려 했는데 예, 장소에 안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만날 수가 없었는데요. 성경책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보다 두 배나 갚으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 세상이요, 무슨 전자오락 게임 하는 거와 똑같아요. 전자오락 그 게임 안에 들어가면 뭐 비행기 뭐 총알 날라오는 거 피하고 애를 써서 안 죽으려고 막 애를 쓰죠. 우리 인생과 비슷하잖아요. 근데 그 살라고 굉장히 발버둥 쳐요, 우리 인생이. 근데 그 게임을 딱 놓고 엄마가 야, 밥 먹으러 가자, 게임을 딱 놓으면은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영혼하고 똑같거든요. 어? 우리 몸이 무슨 컴퓨터 게임하는 게임기다 생각하시고 우리 영혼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 포주였던 할머니, 또 뭐 공산당 할머니, 그분들이 하고 그 저한테 그 사람이 그 몇 명이나 죽게 만들었던 그, 그 아저씨하고 사실 똑같아요. 회개를 하나 안 하나 세상 살아가는 거 똑같아요. 어떤 의미에서. 응? 뭐 회개한다고 갑자기 팔자 고치고 이런 거 없어요. 인생이 굉장히 평탄해지죠. 왜냐하면은 이 뾰족한 게 이제 자꾸 없어지기 때문에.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회개 안 하면 뭐 할 거냐? 회개 안 하면 뭐 할 거냐고요. 그죠? 회개를 하고 하나님 정말 계십니까? 계신다면은 나를 좀 살려주세요. 이거 한번 하는 게요, 그렇게 큰 손해 아니거든요. 정말 자기 영혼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음성을, 우리의 그 신음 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한 구절만 읽을게요. 예수님이 어떤 극단적으로 보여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팔 장, 어, 누가복음 팔 장 십 절인데요. 그 두 사람이 어, 있어요. 한 사람은 너무 잘하는 사람이에요. 금식도 하고 뭐, 어, 이렇게, 이렇게 뭐 나쁜 짓도 안 하고 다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그런데 또 한 사람은요, 요즘으로 치면 아까 뭐 그분들처럼 세금쟁이, 그 로마 시대 때, 어, 일, 일본 앞잡이 뭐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괴롭히고, 어, 그 돈을 걷어가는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굉장히 멸시받고 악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돈을 잘못 걷어가서 죽는 사람도 있고, 그 사람 그게 세리다 말, 세리. 근데 예수님이요, 세리를 옳다 하세요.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읽어볼게요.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그러니까 음란한 못된 짓 하는 거죠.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 금식 기도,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이게 그, 그 바리새인이 하나님 앞에 자랑하는 거예요. 그거 말고 다른 건 뭘 자랑할 건데, 우리 하나님 앞에 돈 좀 몇 푼 드린 거, 그게 하나님이 땅 밑에 뭐 금덩어리, 어, 바위만한 금덩어리 다 하나님 거예요. 어, 우리가 그 눈곱만큼 되는 금 하나님 앞에 바쳤다. 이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랑할 거 되나요? 사실 자랑할 게 없어요. 우리 영혼밖에, 어, 이, 우리 이 통탄하는 마음밖에 드릴 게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세리는 어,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볼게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아멘. 예수님이여 가슴을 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는 사람한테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그죠? 세리는 태어나고 봤더니 어, 그 세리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나 바리새인은 태어났더니 좋은 종교 집안에 태어났어요. 도둑질할 필요가 없어요. 도둑질을 안 하니까 할 필요도 없이 입으로 어, 음식이 들어가고 등 따숩고 배부르기 때문에 태어나고 봤더니 아이큐가 백이십 정도 돼가지고 무슨 조금 공부하니까 어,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었기 때문에 태어나고 봤더니 팔다리가 멀쩡해서 아, 노가라, 노가다라도 하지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죄를 안 지은 것뿐이지 하나님 앞에 만약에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 그러면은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 세리가 하나님한테 어, 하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가슴이 치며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성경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나온 자는 돌로 단을 쌓을 때는 돌을 모양을 내지 마라. 이렇게 모양을 내면 부정하다. 있는 돌 그대로 갖고 나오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왜 훌륭한 바리새인을 놔두고 세리 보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함을 얻은 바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무슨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도 있고, 그게 다 저도 인생에서 잠깐 착각하고 살았던 적이 있는데요. 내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뭐 그 대학교로 갔지? 천만의 말씀. 내 친구들, 어, 이 죄송해요. 머리 나쁜 애들은 공부를 아무리 해도 내가 한 시간 공부한 거 그 친구들이 한 달 공부해도 안 된다는 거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불리한 게임이에요. 그러면 제가 하나라도 더 가졌으면은 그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그래야 돼요. 인간이라면. 근데 우리는요, 그거를 다 내 덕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죄인이라고 하는 거고, 또한 우리의 죄가 우리 스스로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씻어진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 하나만 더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오 장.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우리가 연약할 때라는 거는 우리가 몸이 약하고 이럴 때도 있지만은 우리가요 죄, 죄인이라는 걸 못 깨달아 가지고 내 잘난 못에 살아가는 그게 연약한 때예요. 그럴 때 이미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 확실하게 증명하셨느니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게에 가서 뭐 물건을 사준, 음, 뭐, 뭐, 아, 아들이 있어가지고 식당에 가서 밥값을 미리 낸다. 밥값 만 원, 이만 원 냈다. 그 한 달씩 이렇게 밥값을 미리 내는 학부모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 그런 정도가 아니고 예수님을 죽여버리셨어요. 우리 용서해 주시려고. 우리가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도 모르는데 예수님이 죽어버리셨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나한테 뭘 해주면 나 하나님 믿겠다, 이런 사람들 참 많아요. 근데 실상은요, 하나님 이미 더 클 수 없는 어떤 그런 사랑을 주셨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어버리셨어요. 나를 위해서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어? 온갖 못된 짓 하는 내 손과 발을 위해서 예수님의 손과 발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에요. 예수님 손과 발에 창이 찔리시고 못이 박히시고 내가 가지고 나 배 터져 죽잖아요. 옷에. 많은 사람이 그렇잖아요. 밥 너무 많이 먹어서 죽잖아요. 아프리카 가면요, 한국 사람, 미국 사람들 배 터져 죽어요. 그 배를 위해서 그 그래서 예수님 배에 창이 찔리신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은밀한, 어, 나부터도 은밀한 죄가 얼마나 많을까요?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그 은밀한 죄 우리가 빨가벗겨가지고 어, 사람들인 데서 드러나도 정말 어, 그런데 나를 갈아주시고 예수님이 정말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달리셔, 피조물 앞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은 얼마나 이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악한 생각, 그게 머릿속에 하루 종일 돌아가잖아요. 우리 악한 생각 때문에 예수님 머리 위에 이렇게 가시관 이렇게 나, 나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하도 얍삽하기 때문에요. 제가 뺨 맞아야 돼요. 근데 예수님 뺨 맞았어요. 예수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게 믿어지지 않으시면은 하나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진짜 계십니까? 나를 좀 받아주세요. 나에게 성령님으로 내 마음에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나의 주다라고 믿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기쁘시고 미쁘시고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한테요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녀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님이 오는 거는요, 병 낫고 무슨 그런 거는 이 차적인 선물이에요. 방언하고 이런 거, 그거에 현혹되면 안 돼요. 성령님이 오시면 진짜 하는 거는요, 내 마음에 예수님이 나 때문에 피투성이 됐다, 이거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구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절대로 교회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절대로 구원받지 않아요. 정말 성령님으로 예수 그리스도, 아, 나 때문에 그렇게 됐구나, 그 십자가의 고통이 아치로울 정도로 어, 성령님이 내 마음에 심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비디오 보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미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 때문에 발가벗겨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걸 생각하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그걸 정말 알았다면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만이 오직 가르쳐 주십니다. 교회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타이틀 돼서 장로 목사님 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여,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할 수 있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